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수들을 위한 좌절금지 리얼 공감 토크쇼 백수잡담의 권영찬입니다. 보스턴과 도쿄 세계 마라톤 대회에서 우승한 토시코시 세코는요, 아주 단순한 단무지 이론으로 우승했다고 하는데요. 그 첫째는요, 단순하게 생각하라. 둘째는 무조건 실행해라. 마지막 세 번째는요, 지속적으로 하라고 합니다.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 백수들의 얼굴이 떠올랐는데요. 이 긴 시간 구직으로 고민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너무 길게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면 아마 행복한 날, 바로 구직을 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오늘 우리 당당한 백수분 한 분 한 분 소개합니다. 행사가 있으면 어디든 간다. 행사 백수 황경태. 행복 바이러스로 아이들의 미래를 책임진다. 해피백수 고은정. 인턴 생활은 나의 힘, 인턴 백수 권은영. 행복한 미래를 설계하는 남자 비전 백수 백호. 대한민국 스포츠 마케팅 1인자를 꿈꾼다. 마케팅 백수 최승식. 대한민국 간판 아나운서를 꿈꿉니다. 유학 백수 왕현수. 더 이상의 방황은 그만. 방황 백수 고동훈. 철저한 봉사정신으로 무장했다. 봉사백수 조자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야. 네, 오늘도 함께 하신 우리 항상 미소가 아름다운 남자, 우리 인기방송인 우리 김태진 씨 함께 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
네. 한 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네, 목이 많이 쉬었어요. 예, 열심히 일하느라고 예, 목이 많이 쉬었습니다. 예. 아니, 그나저나 저기 황경태 씨 오늘도 아주 멋지게 입으셨는데 돈가스 정식 2개만 갖다 주세요.
네.
네.
<laughs> 네, 우리 약간 그 아르바이트 학생 복장 같기도 하고요.
네, 놓으세요.
네. 자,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에게 웃음 바이러스를 주신 분입니다. 우리 인기 개그맨 현병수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병수입니다.
네.
<laughs> 네.
한 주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뭔가 좀 변화가 좀 있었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예, 며칠 전에 술 먹고 개로 좀 변화를 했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요즘 조심해야 될 텐데요.
예, 아무튼 그랬습니다. 좀 마음 아픈 일도 있었고요. 예, 변화가 확실히 있었습니다.
네.
예.
아, 자, 이분 우리의 영원한 멘토입니다. 나이는 약간 있지만 항상 우리에게 젊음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멘토 민성훈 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지난주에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얘기를 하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사장들이 많은데 중소기업 사람을 못 봐서 아주 힘들어하더라고요.
네.
요즘 젊은 친구들이 첫 직장부터 조건이 뭔지 많이 따지는 것 같아서 한 군데서는 사람 못 뽑아서 걱정이고 한 군데서는 취직 안 돼서 걱정이고 참 이상한 것 같습니다. 요새. 예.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꿈을 크게 갖는 것도 참 좋은데 하루하루 열심히 하다 보면, 왜냐하면 중소기업으로 시작해갖고 또 대기업으로도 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네. 자, 우리 마케팅 백수 우리 최승식 씨.
예.
한 주 어떻게 보내셨나요?
얼마 전에 아르바이트 자리를 제가 구해서 지금 이제 낮에는 지금 이제 취업 활동 이제 그거에 비롯해서 제가 이제 뭐 영어 공부도 하고 있고요.
네.
근데 이제 심야에 아르바이트를 하다 보니까 좀 낮과 밤이 바뀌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조금 몸은 곤하지만 그래도 좀 마음은 편해서 최근에는 좀 입꼬리가 많이 가벼워졌어요.
이야, 열심히 사는 모습 좋습니다. 우리 그 뒤에 우리 비전 백수 백호 씨는 지난주 첫 방송했잖아요.
예.
뭐 방송해 보니까 어떻게 좀 이렇게 잘 적응되실 것 같습니까?
제가 좀 그냥 말이나 좀 똑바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laughs> 그리고 여기 있는 내용을 잘 이해 못해서 그냥 제가 한 박자 느리는 경우도 많은데 좀 이해나 잘 했으면.
네. 네.
<laughs>
그럴 거면 저희가 인형을 앉혀주죠.
<laughs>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야, 우리 해피백수 고은정 씨는 옷이 화사해든지 무슨 좋은 일 있으셨나요?
저는 이제 자기개발 이쪽으로 좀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그래가지고 지금 대학원도 생각했던 거 많이 지금 진행시키려고 교수님 만나 뵙고 그리고 이제 저 나름으로 공부하고 그렇게 알차게 보내고 있습니다.
야, 우리 백수분들 항상 여쭤보면 정말 열심히 사시는 것 같은데 방황백수 고동훈 씨, 방황 많이 하셨습니까?
아, 저번 주 정말 힘들게 보냈습니다.
네. 아, 왜요?
할 게 없어가지고요.
<laughs>
아, 정말 힘들었어요.
그러면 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어떻게 시간을 보내세요?
예. 아, 자세한 스케줄을 얘기하면 되게 부끄러워질 것 같아서 예, 요목조목 얘기는 안 하겠지만 그러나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예, 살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예, 쟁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그러면요. 봉사백수 조자원 씨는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는요, 날씨가 좀 좋을 때 제가 북한산에 좀 집에서 근처가 가까워가지고 혼자.
네.